제이십일 장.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없나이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와서 조반을 먹으라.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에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샬롬. 네, 요한복음 마지막 어, 장을 드디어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동안 함께 말씀 묵상하면서 달려오신 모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부활절을 어, 기다리는 이 성금요일과 부활절 사이 토요일에 우리 함께 오늘 이십일 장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요한복음 전체를 마무리하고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의 그, 어, 기념하는 예배에 네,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어, 이십일 장은 이십 장까지가 요한복음의 사실상의, 어, 흐름이었다면 마치 별책 부록과 같이 그 일 뒤에 나타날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간적으로도 예수님께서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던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시 디베랴 호수로 장소가 바뀌고 있습니다. 디베랴 호수는 갈릴리 호수의 다른 이름입니다. 갈릴리에 도착한 베드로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말하죠. 그러나 그의 시도는 허사였습니다. 밤새 그물질하고 발버둥을 쳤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삼 절이 말하고 있는 이러한 이들의 수고는, 헛된 수고는 이들에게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따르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도 그들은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전혀 소득이 없었던 일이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 만나기 전에 있었던 그 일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도 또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는데도 자기 삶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은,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은, 심지어 성령을 받았는데도, 어, 여전히 그러한 일들이, 기적적인 일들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독자들은 제자들이 절망이 심히 컸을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 나타나신 것이죠. 첫 번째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두 번째는 부활을 믿지 못한 도마에게 나타나셨고, 다시 이제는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제자들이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고 수많은 고기를 잡습니다. 결국 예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은 풍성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어, 다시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십오 장 오 절의 말씀도 생각나게 합니다. 네, 구 절부터 십사 절 부분을 보겠습니다. 밤새 고기 잡느라 수고한 자들에게 예수님은 물고기와 빵을 준비해 주셔서 그들의 허기진 부분을 채워주십니다. 자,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어, 숯불이라는 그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 숯불은, 어, 요한복음에서 한 번 더 사용된 게 어디였냐면, 어, 베드로가 이 숯불을 쬐다가 예수님 배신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팅이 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했던 그 환경이 생각나도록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배신의 장소와 비슷한 분위기 속에서 이제 베드로를, 어, 베드로 안에 있는 그 주님을 향한 죄송한 마음들을 회복시켜 주기 위해서 아마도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에는 또한, 어, 물고기와 떡이라는 단어가 동시에 나온 것은 오병이어 사건이 또 유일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또 주님께서 이렇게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이들에게 영생을 주기 원하시는 그런 주님의 마음들이 이 안에 묻어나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제 많이 익숙한 십일 절에 나오는 물고기 숫자 일오삼, 이 일오삼 모나이오펜. 자, 이것이 무엇 상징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기독교 안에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는데요. 어느 것 하나가 사실 딱 정확하게 의미를 담아내기에 충분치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에 대한 어떤 의미를 찾는 것이, 어, 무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것은, 어, 본문이 허구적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좀 디테일하게 표현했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어, 네가 나를 사랑하냐 묻는 부분인데, 이제 옛날에 아마 여러분도 이런 설교 들어봤을 수 있는데, 사랑한다는 표현을 뭐 헬라어 아가파오와 필레오를 교대로 사용하면서 아가파오는 뭐 하나님 차원의 사랑이고 필레오는 친구 간의 사랑이기 때문에 뭐 아가파, 아가페 사랑을 요구했지만 베드로가 뭐 필레오로 대답하고 뭐 이랬다, 이런 얘기를 혹시 설교 가운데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어, 이러한 주장은 아주 옛날 주장이고 지금은 어느 누구 학자들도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주장은 이제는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 일 세기 당시에 이 두 가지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구분이 되지도 않았고요. 요한복음 자체에서도 이 두 단어를 어, 그렇게 구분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부분에서 아가페 사용했다, 필레오 사랑했다가 사용했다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의미를 따로 부여해서 해석해야 된다는 것은 어, 사실상 이제 지나간 신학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을 때마다 그에게 사명을 주시죠. 양을 먹이라, 양을 치라는 말씀은 목자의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건 원래 예수님의 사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이제 네가 내가 했던 사명을 이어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했던 기독론적인 그 그리스도의 역할을 베드로가 하는 건 아니겠죠. 예수님이라는 위대한 목자의 위임을 받아서 남겨진 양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목양하도록 하는 것으로 다시 부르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은 이제 베드로의 운명과 사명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요. 베드로의 젊었을 때의 모습과 늙었을 때의 모습이 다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 구절이 말하고 있는 것은 베드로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어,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의 삶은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어, 예수님처럼 베드로도 죽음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삶을 나, 어, 하, 나아가는, 십자가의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은 이제 사랑하신 자, 즉 요한에 대한 운명에 대해서 베드로가 관심을 갖고 있을 때 주님은, 어, 신경 쓰지 말고, 어, 너는 너의 할 일이 있고 요한은 요한의 이제 할 일과 운명이 있다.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십사 일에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제 이것은 마무리인데요. 어, 이 일들은 요한복음 전체를 가리키고 예수님에 관한 모든 증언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은 증언에서 시작해서 증언으로 끝을 맺는 건데요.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의 증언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끝부분에서는 이제 사도 요한의 그런 증언으로 끝납니다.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 전체는 예수님에 대한 증언인 것입니다. 이러한 증언을 통해서 요한복음 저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신 것을 증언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분을 믿어 영생을 얻게 하고자 이 책을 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주님이 우리 가운데, 어, 베드로에게 요한에게 사명을 맡기신 것처럼 오늘날 교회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어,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맨 처음에는 뭐 사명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예수 믿는 것, 그냥 사랑하는 것 시작하지만 아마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 친구가 되는 삶을 살다 보면 나에게 맡기신 사명에 대해서 여러분도 인식하게 되고 또 책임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통해서 주의 나라가 확장되기 원하시고 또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끝까지 구원의 여정을 할 수 있도록, 어, 우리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함께 서로가 서로를 돕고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들을 좀 감싸주고, 어, 서로가 정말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일지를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에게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어, 교회 공동체로서 또 각자의 삶 안에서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묵상 이십일 일 동안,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저도 힘내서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모든 고난주간과 특새까지 다 수고하셨고 내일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기쁘게 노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